모기 잡는 혁신템. 한 번에 모기를 잡는 스마트한 솔루션 소개. 와, 너 여름밤에 모기 때문에 잠 설치는 거 있어? 진짜 짜증나잖아. 그래서 내가 완전 대박인 걸 찾았어. 바로 핫한날 전기 모기채 원 플러스 원 건전지 모기채야. 이거 진짜 강력해. 전기 스파크가 모기를 즉시 없애주고 삼중 안전 그물망 덕분에 완전 안심하고 쓸 수 있거든. 나도 써봤는데 사용하기 쉽고 효과도 최고더라. 그리고 지금 원 플러스 원 혜택이 있어서 가성비도 장난 아니야. 이 제품을 경험한 사람들은 너무 편하다고 다들 여름 필수템으로 꼽더라고. 하나는 집에서 쓰고 다른 하나는 캠핑 갈 때 가져가면 딱이야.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여름밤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꼭 한번 써봐. 놓치면 후회할걸? 모기와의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 궁금하지 않아? 바로 이 USB 충전 모기채, 스윙모스킬 삼백육십 도 회전형 배터리 잔량 표시야. 모기가 어디에 숨었든지 상관없어. 이 제품으로는 잡기 힘들었던 각도에서도 놓치지 않을 수 있어. 유에스비로 충전하니까 너무 간편하고 배터리 잔량도 쉽게 알 수 있거든. 이제 모기가 아무리 날아다녀도 끝까지 쫓아서 잡을 수 있다는 거지. 벌써 써본 사람들이 입을 모아 말하더라니까 진짜 편하다며. 여름밤에 마음 놓고 창문 열어두고 자고 싶은 사람들한테 강추야. 서두르지 않으면 품절될지도 몰라. 믿고 한번 써봐. 후회 없을걸? 그냥 지금 바로 구매해버려. 모기랑의 전쟁에서 이길 방법 찾고 있었어? HU:ELLE LED 삼중보호 전기 모기채 충전식. 이거 진짜 좋아. 밤에 모기 소리 때문에 자다가 깨곤 했잖아. 이제 그럴 필요 없어. 이 제품 하나면 게임 끝이야. 어두운 데서도 LED 라이트 덕분에 환하게 비춰주니까 모기도 잘 보이고 헤드가 돌아가면서 모든 각도에서 모기를 잡을 수 있어. 그리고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마음껏 쓸 수 있지. 사용자 리뷰 보니까 엘이디가 모기를 유인해서 밤에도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었다고 하더라. 회전 기능 덕분에 사냥하기도 훨씬 쉬워졌대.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편안하고 안전한 밤 보내자고.